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우리를 역사하시고 보살피시고 인도하시며 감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믿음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응답하신 하나님을 맛보아 감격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게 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구절은 우리가 아는 유명한 대목이죠. 가나안 땅에 정탐꾼 열두 명을 보내는 장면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사람을 보내라고 하시죠. 그리고 각 지파 중에서 한 사람씩을 발탁하여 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죠. 하나님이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겠다라고 선포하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 아닙니까? 근데 왜 하나님은 굳이 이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 한 명씩 뽑아서 정탐꾼을 보내라고 하셨을까요? 정탐할 필요가 과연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다 결국은 이 무기력하고 무능한 백성들을 데리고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능력 아닙니까? 결국 하나님께 달린 것이 이 전쟁 아닙니까? 하나님께 달린 것이 가나안의 결국은 점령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굳이 이 어떻게 보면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의 그 그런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이 백성들에게 정탐까지 하라고 하셨을까요? 그들이 정탐을 하러 갈 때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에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이 네게브 사막 광야 남부 쪽으로 올라가서 산지로 올라가서, 그래서 가서 뭘 보라고 합니까? 그 땅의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땅은 또 나쁜지 좋은지, 성읍은 산성인지 또 진영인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그 땅의 실과 열매까지 가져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야기는 뭡니까? 가서 속속들이 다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그걸 보고 와서 그들이 무엇을 느끼게 되는가, 그리고 무엇이라고 반응할까가 하나님의 관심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차피 선물로 주셔야 되는 거죠. 일방적인 은혜로 선물로 주셔야 되는 가나안 땅인데 그것을 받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그들의 무력일까요? 그들의 지력일까요? 그들의 군사력일까요? 그들의 능력일까요? 그들의 행위나 힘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선물로 거저 주시면서 요구하시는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과연 믿음으로 그 땅의 값을 치를 수가 있는지를 하나님이 지금 한번 시험해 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의 믿음이 없다면 아무리 선물로 준 가나안 땅이다 할지라도 결국 그 땅은 애굽과 다를 바가 없는 망가진 땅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가나안 땅이라는 선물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건 딱 한 가지 믿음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일 보겠지만 이들이 정탐을 하고 와서 정말 믿음이 하나도 없는 한탄과 절망만을 쏟아냅니다.
정탐을 하고 나서 걔네 그들에게 이제 오게 되는 결국 답은 뭐냐 하면 이 절망이고 어려움과 악몽만 다가오는 거예요. 정탐을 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우리가 가기만 하면 우리 땅이 될 것입니다. 뭐 이런 희망적인 소식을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이들은 절망의 소식과 어려움과 이 환난의 이야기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던지죠. 그럼 그 백성들이 거기에 대해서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절망해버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 한번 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애써서 출애굽을 했습니다. 광야를 지나갑니다. 목말라요. 먹을 거 없어요. 힘들어요. 가나안이라는 소망 하나만 가지고 그래도 하루하루 버텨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들리는 이야기가 이게 환난과 어려움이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큰 환난과 어려움으로 너무나도 고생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거예요. 그래, 우리 망했구나. 원망하고 불평할까요? 아니면 하나님, 야, 하나님 괜히 따라왔구나. 내가 하나님 믿어가지고 잘 될 줄 알았는데 이 모양 이 꼴이라면 애초에 하나님 왜 믿었을까? 이렇게 할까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실망이 너무 커서 예배도 기도도 다 하지 못하고 그냥 두 팔 다 놓고 그냥 허탈하게 있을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 상황 가운데 두시면서 뭘 원하실까요? 어떻게 보면 시험의 장면 아니에요? 환난과 어려움과 실망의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왜 그런 상황에 우리를 두실까요? 우리의 믿음을 원하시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포기나 절망이나 불평이 아니라 어차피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간절한 목마름이 회복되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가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또 닥칠수록 거기서 불평하고 실망하고 포기하고 다 주저앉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무능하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라고 하나님이 믿음의 고백을 만들라고 요구하시는 거죠. 실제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그들은 철저하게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았어요. 왜요? 여리고를 돌 때 그들은 무능함을 철저하게 인정한 거죠. 하나님 능력 아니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법궤와 나팔을 불면서 그 여리고성을 뺑글뺑글 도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자신들의 무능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가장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거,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보는 거, 하나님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이루실 거라고 그 확신 가운데 거하는 거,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의 거인들을 보면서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절망이 아니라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결국 그 뜻을 이루실 것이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거. 나의 무능함에 나의 초점이 맞춰지는 게 아니라 나의 무능함이 문제되지 않는 하나님의 전능함에 대하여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눈이 초점이 맞추어지는 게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나의 무능력과 나의 어려움 가운데 한탄하고 주저앉기를 선택하기보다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 거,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나 환난이나 이 실망할 일들은 오히려 내 나를 의지하는 어떤 나의 시도와 나의 수단도 다 포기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 정말 이젠 난 못한다. 하나님만이 하셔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선한 아버지시다. 이 믿음의 고백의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게 어려움과 환난과 절망의 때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순간 양다리를 거쳤던 가짜 신들이 다 무너지기 시작해요. 돈과 사람과 그 어떤 것도 다 무너지기 시작하고 이제 하나님밖에 안 보이는 거죠. 어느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어두운 시간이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 때다. 우리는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불행에 대처할 수 있고 그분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믿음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믿기를 중단하는 믿음이 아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때에 응답이 오지 않고 상황은 더 악화되더라도 믿기를 중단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다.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정신을 잃게 할 정도로 흉포하게 인생의 풍랑이 몰아칠 때를 대비해, 대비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건지시고 회복의 역사를 준비하셨다라고 그 가운데 믿고 사는 것이다. 그게 가나안에서 이 폭풍과 같은 상황을 우리가 맞이할 것이다라는 이야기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들어야 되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결국 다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염려할 상황이에요. 근데 염려하지 말래요. 그냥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말씀이고 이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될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어느 분이 이런 간증을 해요. 한 번은 제 아들의 태도와 행동이 너무 못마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억지로 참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 이 문제는 절, 결코 그냥 지나갈 문제가 아니야. 이거 놔두면 매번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야. 이 생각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주시더라는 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 말씀을 주셨는데도 마음속에는 그게 와닿지 않더래요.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하나님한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원하는 건 아들이 바뀌는 거지. 그게 답이지. 제 마음과 생각에 평안을 달라는 거 아닙니다. 그 아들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된다라는 것에만 생각이 집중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아들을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저에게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데 기도를 하면 할수록 오히려 평, 평강은 사라지고 그 아들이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 얼마나 망가질까 그런 모습만 상상이 되고 그러면서 마음의 분노만 점점 올라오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평강은 사라져버리고 어느새 쓸데없는 상상을 하면서 잠도 못 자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는데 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주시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깨달았대요. 첫째, 저는 이미 염려하며 기도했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둘째, 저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온전한 아들을 믿고 믿음 가운데 그걸 바라보고 기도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상황, 제 아들의 문제만 보고 기도했습니다. 셋째, 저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는 것을 믿기보다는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이라는 것을 믿기보다는 문제 해결만 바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왜 그렇게 망가져 버렸는가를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깨달은 건 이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 결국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결국 여기에 집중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 자체에 집중하지 말고 문제 해결에 목매달지 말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하나님 손에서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실 것을 미리 감사하고 믿음 가운데 이루어졌다라고 그 하나님이 주신 미래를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는 것이다 라는 걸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제 아들을 바꾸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아들을 놀랍게 쓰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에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정말 이루어 주실까라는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이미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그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는 믿음이 마음에 자리 잡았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 아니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게 필요했던 거야. 와, 망했다. 문제다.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이루실 미래를 보면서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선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는 순간에 이들의 마음 가운데 뭐가 왔을까요? 평강이 왔겠죠. 그리고 오히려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 찬양하면서 기뻐했겠죠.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건 그 믿음이에요. 지금 이들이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걸린 겁니다. 믿음이라는 시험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은 믿음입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그대로 아뢰고 그 모든 것을 들으신 하나님의 아버지가 계심을 믿으며 그 안에서의 평강과 평안과 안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경험하고 고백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갑니다. 기도를 우리가 문제를 푸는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합니다. 기도해서 문제 해결을 받아야지. 하지만 기도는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아버지를 더 믿는 믿음, 신뢰로 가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 기도하면서 문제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문제를 더 큰 관점에서 바라보시며 해결하고 더 우리 가운데 선을 이루기 원하시는 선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의 기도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